저리가 나 왼쪽. 나한테 오지 마, 나한테 오지 마.
없어요. 아니, 없어요. 아니, 없어요, 그냥.
Attention all personnel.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-minus 15 minutes.
가라, 가자. 빨리. 젠지 등장.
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.
아무도 없으니까 그냥 또. 안녕하세요. 숨어 있어. 한 번 더, 한 번 더. 무기고 하자. 바로 무기고 뛰죠? 이거 어차피 다 녹화 먹을 텐데. 들어가 바로. 무기고 어딘지 알아? 에어락 가서 뭐 할 게 없다. 센지 없어. 반란하자, 재수님. 내가 총을 줄게.
어, 나쁘지 않아.
원래 무기 믿어? 나 안 죽일게.
맛있다.
걱정. 야, 임마 같이 먹어. 야, 이 치산 놈아. 아이씨, 에이키 뭐야 이거. 아, 템파밍이나 더 하자. 예수님 아닌 것 같아 이거?
자신이 없어, 이거.
아, 그러면 그 권총이나 들어놔 일단. 아들을 죽일 정도의 여력은 준비해놔. 권총만 들어. 그럼 권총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파츠 대가리 딱 세 대 때리는 디젤 파츠로.
준비됐지?
댕댕이 있는 것 같고 할배 있고.
Decontamination in
근데 왜 안 와, 저요? 외로워. 1853도 먹을래?
괜찮, 괜찮.
이거는 내가 먹도록 하지. 죽은 자의 소통기계. 여보세요?
아, 예, 예.
할배 그리고 또 지금 지상에 다 있어요, SCP들?
댕댕 79 할배?
반피고요.
이거 사고 있고요.
49 댕댕 79 할배.
아, 사구는 없어요.
야외 있어, 야외, 야외, 야외.
과학자 한명 탈출했고 나머지 탈출 없어요. 지상가 있고.
얘들 다 어딨어? 얘들 다 어딨어? 다 지상이란데.
꿈을 접어야겠다 이거.
야, 다 지상이래. 우리 핵방에서 좀 존버 좀 할까? 아무래도 탈출은 아닌 것 같다. 탈출하면 다 죽어. 원대한 꿈은 잠시 접어두죠. 지옥이다.
아, 이거 안돼, 팔아 안돼, 팔아 안돼.
Holiday Unit Epsilon 11, designated Charlie 11, has entered the workshop.
아니야, 아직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이걸?
All remaining elves are advised to seek shelter in the nearest gingerbread house until the unit has festivized the facility.
일단 여기서 존버라도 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You can do it.
Awaiting
갑바 뭐야? 갑바
아니,
escort of 3
상갑이지.
한번 해보자.
Spoilsport holiday haters.
네.
아직 마지막 아니니까.
여기 M4 나오면 먹어. 여기 M4 나오면 먹어. 아, 맞다. 저 사람 카드 없지? 아, M4는 아니지만 팜파밍이라도 하소. 나 여분의, 야, 좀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분의 탄이라도. 야, 어차피 당신 반란한 거 다 알았어. 그냥 벡터 들어, 이 양반아. 내가 여차하면 당신 체포시켜줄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모든 계획은 신의 뜻대로. 갑시다.
나 파채 좀.
그렇지. 이거 우린 할 수 있어. 각자님 그거 반동대 재수 죽이지 말고. 반란은 승리한다. 신께서 말씀하셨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그로 끌게. 내가 어그로 끌게. 재수님은 쏘기만 하면 돼.
오케이, 위대하고 은밀하게.
그 누구보다 빠르게. 뛰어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. 저기 댕댕이다. 야야, 죽여! 죽여버려! 안돼!
뭐야?
<laughs> 예수님.
뭐야, 잠깐만, 잠깐, 당신 왜 죽이라고?
야, 저거 잡아 훔쳐, 저거.
저 과학자를 체포했었나?
근데 저기 댕댕이, 저기 댕댕이, 저기 댕댕이.
따라오세요, 따라오세요.
과학자를 체포했었나?
아이고, 아, 재수님 에임이 좀 안 좋다. 재수님 에임이 안 좋아. 그런 나약한 에임으로 이 세계를 이길 수 없다.
각도네. MTF 따돌리고 그냥 반란고. MTF 따돌리고.
안돼, 살려줬으니까 혜택 하나 달라.
에, 헬킷이요?
하나 주세요. 죄송한데 님들 죄송하다고.
여기요. 튀어, 튀어, 튀어. 저 새끼 버려. 우리 반란이야. 숨자, 숨자, 숨자. <laughs> 저리가 우리 반란할 거야. 아, 뭐야. 아이, 뭐, MTF로 나간다면 어쩔 수 없지만, 뭐, 다음 지원 정도 볼 수 있잖아, 인정? 다음 지원 정도 볼 수 있잖아. 날씨가 그거 딱 반란 옷상인데, 우리에겐 아닐 거야. 반란하지 뭘 안겨. 문이 열릴 거야. 안 죽이겠지? 아, 죽이면 어떡해. 제지 하나 MTF도 없고, 그거 참, 우리는 반란을 할 의무가 있다고. 근데 저건 못 참음. 버스터 콜? 버스터 콜? 너 죽어볼래? 너 죽으면 내가 버스터 콜함. 버스터 콜! 날씨 좋구나. 힘들다.